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매운 수구레 볶음. 아주 맵게 만들어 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다시마 버터 넣은 버터 주먹밥, 땡초랑 마늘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블랙베리 하이볼. 쓰다. 국밥은 먹어봤는데 이렇게는 처음 먹어봐요. 주먹밥 먼저. 양념 잘 됐다. 맛있는데요? 어떤 건 되게 부드럽고 어떤 건 되게 쫄깃쫄깃해요. 맵다.
두꺼운 건 좀 얇게 썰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위주로 먹을게요. 이런 것들. 맛있어요. 털 발견. 식감 좋다.
수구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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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구레. 완전 술안주. 여긴 좀 두꺼운 것들. 참나. 마지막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매운 수구레 볶음을 먹어보았는데요. 수구레는 국밥으로만 먹어봤지 이렇게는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매운데 식감도 좋고 맛있었어요. 제가 처음 삶아봐서 어느 정도 삶은 게 적절한지 잘 모르겠는데 보통 이렇게 안 드시고 얇게 썰어서 무침으로 드시거나 볶음으로 드시거나 국밥으로 드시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었어요. 이렇게 조금 두꺼운 것들만 얇게 썰어서 2차 술안주 할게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